블루나 물티슈의 비밀, 블루나 물티슈로 편리한 생활을 경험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민감한 피부에 딱 맞는 안전한 물티슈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민감한 피부와 신생아에게 적합한 물티슈 선택은 정말 고민이 많으시죠? 일반 물티슈는 자극적일 수 있어서 신생아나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께 부담이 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안전성이 보장된 성분을 찾기도 쉽지 않죠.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안전한 성분을 사용해서 민감한 피부와 신생아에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물티슈랍니다. 이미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통과해 안전성도 입증받았어요. 도톰한 엠보싱 원단 덕분에 한 장만 사용해도 흡수력이 충분해서 참 좋답니다. 시어버터, 캐모마일 추출물, 히알루론산, 세라마이드 엔피 등의 성분이 있어 촉촉함까지 더해줘서 일상생활에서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. 블루나 더퍼스트 물티슈 화이트 캡형으로 민감한 피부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유지하세요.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쿠팡 링크 꾹! 구경만 해도 즐거운 시간 되실.